둘, 셋!
원투 원! 안녕하세요, 워너원입니다.
Make me feel so high, 미치겠어. 날 멈출 순 없어.
와, 50주년이라니 정말 저희는 감히 상상할 수가 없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다 같이 박수 한번 칠까요? 네, 저희 부모님 세대에는 공감과 소통을, 그리고 저희 지금 세대에서는 음악을 선도하시는 것 같아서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또 영하고 그리고 또 편안하면서도 트렌드를 반영한 그런 선생님의 음악 때문에 50년 동안이나 사랑을 받으신 것 같습니다.
원조 오빠 무대의 시초 아니신가.
그렇죠.
생각이 들고.
저희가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네, 이제 선생님의 기사나 이제 사진을 본 적이 있는데 정말 미모가 정말 귀공자 스타일이셔가지고 저희도 진짜 깜짝 놀라고
그만큼 인기가 많으셨고 저희도 조용필 선배님처럼 계속해서 쭉 사랑받는 그런 워너원이 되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워너블 우리 50년 동안 사랑해 주실 거죠?
아무래도 워너원과 이제 조용필 선생님 공통점이라면 국민 가수이신 우리 조용필 선생님. 저희가 아무래도 따라가려면 멀었지만 그래도 국민 프로듀서님들의 선택에 뭔가 그런 국민 픽 그런 게 좀 공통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영광입니다. 저희 노래를 함께 부를 수 있는 영광이 정말 주어지게 된다면 에너제틱을 한번 함께
좋죠. 대박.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 워너원입니다. 네, 선생님은 저희의 워너비이자 롤모델입니다. 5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